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입자 수가 가장 많은 핸드폰 무료 코인 채굴 앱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파이를 다운로드 받으시려면 화면에 보이시는 링크를 참고하시고 가입 시 scomhar를 초대 코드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파이를 2019년 5월에 알게 돼서 2년 8개월 동안 채굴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전 세계 채굴자가 약 3천만 명이지만 제가 시작할 당시에는 5천 명이 안 됐었죠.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파이 네트워크의 탄생 배경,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과 현재 비트코인의 문제점. 두 번째, 파이 네트워크의 목적. 세 번째, KYC 개발이 늦어지고 있는 이유. 파이 네트워크를 창립한 코어팀은 탈중앙 통화수단이 미래에 반드시 쓰이게 될 거라 확신하면서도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었습니다. 이게 계기가 됐죠. 탈중앙 통화수단이 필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편리 및 효율성 측면, 즉 화폐의 디지털화죠. 두 번째는 위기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존에 있는 포인트나 상품권, 기타 유가증권과 다른 점이죠. 기득권 독점 형태에서 각 개인이 주권을 가진 형태, 즉 주체가 하나로 집중된 것이 아니라 분산됨으로써 그 안정성이 보장되는 것이죠. 저는 생물학과 출신인데 지구에 살고 있는 종이 다양할수록 위기가 닥쳤을 때 어느 하나라도 살아남을 확률이 높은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비트코인도 처음에는 이러한 두 가지 필요에 의해서 탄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 어떤가요? 편리한가요? 탈중앙화가 되어 있나요? 그거 가지고 있으면 그 자체로 쓸모가 있나요? 비트코인은 그 자체로는 쓸모가 없습니다. 채굴기만 많이 돌리게 해서 전력 낭비만 일으킨다고 할 수 있죠. 친환경적이지도 않고요. 탈중앙화 되어 있을까요? 지금 현재 기득권과 거래소가 상당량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탈중앙화 가치가 무색해져 버리고 오로지 상징만 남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만 그런 것이 아니고 다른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는 알트코인들도 제가 지켜본 결과 근본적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과 그 밖의 알트코인들은 지금 점점 더 발전하고 있어서 게임, NFT, 메타버스 등등 그 쓸모를 찾아가고 있지만 점점 화려해지고 있지만 다시 비트코인이 탄생한 그 시점으로 돌아가 볼까요? 블록체인, 가상자산, 암호화폐의 본질은 탈중앙화이지 화려한 그래픽이나 기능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물론 부수적으로는 중요할 수 있죠. 그리고 뭐 투자 가치라든지 이제 기업의 가치, 코인의 가치는 높아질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본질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편리성, 기능, 화려함에 치중할수록 코인은 그 본질인 탈중앙화에서 멀어집니다. 왜냐하면 개발이 중요해지고 그리고 그거 개발한 것에 대한 유지에 필요한 돈이 중요해지고 관리가 중요해지니까요. 운영하면서 돈을 더 벌어야 되니까요. 무엇보다도 현재 비트, 알트코인들은 가치 성격이 공공의 이익이 아니라 투자, 투기, 나쁘게 말하면 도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문제들에 대해서 3명의 스탠포드 박사 출신들이 파이 네트워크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위에서 이야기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초창기 백서에 명기해 놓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파이 네트워크의 목적은 뭘까요? 파이 네트워크의 목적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중국의 어떤 영상에서는 One Pi, One World, 네, 이런 슬로건이 있었죠. 전 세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국경과 인종을 떠나서 그런 새로운 화폐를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도 본 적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인간이 잘 살게 하는 것. 우리나라의 홍익인간 정신하고도 비슷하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단계가 있습니다. 프로세스 1. 국가와 기업으로부터 최대한, 여기서 최대한입니다. 완전한 것이 아니고 최대한 독립적인 새로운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 프로세스 2. 그렇게 해서 금융 시스템이 부실하거나 없는 곳에서도 인터넷만 가능하면 거래가 가능하도록 한다. 이 점은 같은 기반을 사용하고 있는 stellar 루멘을 계승합니다. 물론 다른 이런 목적 아닌 코인들도 많죠. 네, 그래서 이것이 성공하게 되면 빈곤 국가에서도 개발도상국에서도 그리고 선진국에서도 동등한 조건에서 파이를 매개로 한 교환이 가능해지도록 만든다.
프로세스 3, 기아, 그리고 범지구적인 문제, 지구온난화와 같은 이런 범국가적 차원의 문제를 복잡한 이해관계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고 신속하고 저렴한 수수료로 지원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 더불어서 코어팀이 이런 것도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진정한 기부는 국가 간의 이해관계와 인종을 떠나서 보편적인 가치를 따라 익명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이거를 파이 네트워크가 성공하게 되면 도울 수 있죠. 제가 처음 파이 네트워크를 접하고 코어팀 소개를 보았을 때, 그러니까 이거를 창립한 멤버들을 보았을 때 의아했던 것 중 하나는, 주로 암호화폐나 뭐 코인 같은 경우는 개발자나 금융 쪽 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 파이 네트워크는 타 코인들과 다르게 블록체인 개발자도 분명히 있어요. 네, 있지만 인류학 박사 그리고 정치학을 전공했던 사업가로 이루어졌었다는 점입니다. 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그럼 파이 네트워크의 그 성격은 어떤가? 파이 네트워크는 현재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타 코인들과 똑같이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도 있기는 합니다. 이 채굴을 하지만 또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필요로 하죠. 뭐 추천인도 모집하고, 네, 비록 돈이 들어가진 않지만, 네, 그리고 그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가치가 오르면서 이제 내 자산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open mainnet 이후가 되겠죠. 백서에 명시한 2022년 3월 14일이나 아니면 6월 24일 또는 그 이후 준비가 덜 됐다면. 두 번째, 이 부분이 타 코인들과는 다른 점인데요. 평범한 개인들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죠. 제가 3년 가까이 그 파이 네트워크를 채굴하며 지켜보면서 이 파이 네트워크가 일관되게 지켜온 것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돈을 받고 코인을 발행하지 않습니다. ICO라고 불리는 거죠. 폐쇄 mainnet에 이르러서는 더 나아가서 조금 깜짝 놀랐는데 이 통화량까지도, 풀리는 물량까지도 파이, 기관, 뭐 재단 이런 것들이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중앙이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pioneer, 각각의 개인들이 조절하게끔 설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최대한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까지 성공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요.
또 개발에 있어서는 물론 개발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코어팀이. 하지만 최소로 관여합니다. 핵심 기술은 완벽에 가깝게 개발한다. KYC를 더불어서. 하지만 부수적인 서비스나 쇼핑몰, 게임 등등 이런 DApp 개발과 생태계 구축은 pioneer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해커톤도 주최를 했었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더리움하고도 좀 비슷한 점이 있네요. 즉 파이는 스스로를 기업의 성격에서 최대한 배제하고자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 세계 pioneer들이 주인이 되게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제 생각엔 KYC도 그래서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KYC는 코어팀에서 개발하겠지만 그 주체는 우리 pioneer들이 운영하게끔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안 서클, 그 방패처럼요. 스스로 굴러가지만 검증은 확실한 KYC를 만드는 거죠. 이 부분에 있어서 파이 네트워크 KYC 시스템의 검수 및 보안 개발이 아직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쉽지 않겠죠? 진행 중이죠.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고. 하지만 프로토타입은 이미 개발이 완료됐고요. 국가별로 50명 테스트까지 마쳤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목적성으로 볼 때 단순히 투자 자산이 아니라 국가와 기업으로부터 독립적인 새로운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 파이 코어팀 입장에서는 이것이 비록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철저하고 완벽하게 해야만 하겠죠. 그 암호화폐, 가상자산, 디지털 화폐가 성공하려면 전제 조건으로 깔려있는 게 있죠. 네, 바로 이렇게 부정적인 수단으로 사용하면 안 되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본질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렇다면 뇌피셜을 좀 돌려봅시다. 이 KYC 검수를 국가별로 50명 테스터들만 했을까요? 국가별로 50명 얼마 안 되잖아요. 이렇게 귀납적으로 이렇게 설문을 해가지고 피드백 받고 하면서 했겠지만, 다수의 의견을 또 들었겠지만, 다수도 중요하지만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한 명 또는 몇 명, 분명 상당한 식견을 가진 전문가의 자문도 구했을 겁니다. 그 전문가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전문가는 블록체인 디지털 화폐가 전 세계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이길 바라는 사람일 겁니다. 네, 뇌피셜입니다. 그리고 IT 분야에 오래 몸담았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네, 파이는 혁명입니다. 감사합니다.